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팔비토의 또 다른 신제품, 어, 왜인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네오지오 미니 그리고 피씨나 안드로이드 폰에서 사용할 수 있는 네오지오 무선 컨트롤러를 출시했어요. 거기에다가 에스엔케이와 공식으로 라이센스를 받아서 만든 제품이라서 어, 이렇게 에스엔케이 로고까지 새겨져 있습니다. 어, 기본 컬러가 있고 캐릭터가 입혀진 네 가지 캐릭터 버전이 있어서 그 중에서 어, 오늘은 어, 시라누이 마이가 그려져 있는 킹 오브 파이터 구십칠 시라누이 마이 버전을 가지고 와 봤습니다. 어, 이 점 사 기가 동글과 블루투스 그리고 유에스비 유선으로 연결이 가능해요. 블루투스로 연결을 할 경우에는 direct input만 가능합니다. 자, 구성품 이 컨트롤러 이렇게 나오고 매뉴얼 있고요. 그리고 케이블 하나 들어있고, 어, 동글, 이런 동글이 들어있는데, 어, 네오지오 미니에 연결하기 위해서 유에스비 C타입 변환 젠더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어, 네오지오 미니에는 블루투스 기능이 없기 때문에 이 동글만 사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컨트롤러 살펴보면은 네오지오 씨디 때 동봉됐던, 어, 그 컨트롤러 그대로 복각이 됐고요. 어, 네오지오 미니에 들어있던 버전이, 어, 조금 실망스러웠던 점이 이 아날로그 스틱, 어, 그냥 아날로그 스틱이 들어있고 예전에 네오지오 씨디에 있었던 그 컨트롤러는 딱딱딱 걸리는 느낌이 나는 마이크로 스위치 타입의 그런 컨트롤러였는데, 어, 그게 전혀 재현이 안 돼서 실망감을 줬었죠. 자, 근데 팔비토 버전은 재현을 했습니다. 옛날 그 느낌을 재현하기 위해서, 어, 듣기로는 삼 년간 팔비토가 노력을 했다고 해요. 어, 옛날 느낌이 많이 나실 거예요. 그리고 이 버튼, 어, 버튼 컬러가 조금 칙칙한데 오리지널도 조금 칙칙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 정도로 칙칙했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버튼 컬러가 보면은, 어, 좀 많이 칙칙합니다. 그리고 배열이 에이 비 씨 디였는데 에이 비 씨 디로 되어 있죠. 이게, 어, 네오지오 씨디 때도 구 버전은 이 배열로 되어 있고 신버전은 요 배열로 되어 있는데, 어, 구 버전 버튼 배열을 채택을 했어요. 아무래도, 어, 피씨에서도 사용하고 그러는 사용성을 위해서 이렇게 만든 게 아닐까 싶고요. Select start 버튼 있고 그 위에 기능키들 두 개가 추가가 됐고요. 윗면에 보면은 엘알 버튼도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총 여섯 개의 버튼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유에스비 C 포트 페어링 버튼, 그리고 후면에는, 어, 이 점 사 기가 동글을 쓸 건지 블루투스를 할 건지 변환하는 스위치가 있어요. 사이즈나 전체적인 느낌은 두 컨트롤러가 비슷하지만, 어, 가장 큰 옛날 그 느낌을 그대로 재현했다는 게 어, 이번 팔비토 컨트롤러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버튼 느낌은 어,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네오지오 미니 거보다 좀 더 부드럽고, 어, 손에 잡는 느낌, 무선이라서 선도 없기 때문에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캐릭터가 입혀진 버전인데 프린팅 퀄리티도 굉장히 좋습니다. 잘 만들었죠. 뭐 사용하다 보면은 잘, 어, 프린팅 퀄리티가 좋아서 그렇게 잘 벗겨질 것 같진 않은데, 어, 아무것도 없는 버전보다는 이왕이면은 캐릭터 있는 버전을 사고 싶어서 이걸로 구매를 해 봤어요. 아, 마감이랑 다 좋습니다. 이 엘알 버튼이랑 그런 거 느낌을 보면은 엠 삼십 컨트롤러 그 느낌을 많이 가져왔다고 보시면 되고, 이 방향키도 아날로그 스틱으로 적용할 건지 D-pad로 적용할 건지 선택이 가능하고요. 이 엘알키도 엘비와 알비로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8Bitdo 프로그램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자, 굉장히 오래간만에 네오지오 미니를 켜봤습니다. 이 점 사 기가로 되어 있고, 어, 연결이 됐습니다. 자, 구십칠로 한번 가볼까요? 자, 지금 보면은 A키, B, C, D로 되어 있고, 아, 원래 있던 컨트롤러는 A, B, C, D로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버튼 배열이 다르다는 거 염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이 컨트롤, 어, command 잘 나간다, 이거. 어, command 이거 잘 나가네요. 오, 잘 나가. <laughs> 자, 원래 걸로 한번 해볼까요? 원래 거. 아, 원래 거 약해, 약해. 원래 거보다 8Bitdo 게 훨씬 잘 나갑니다. 느낌 자체가 너무 다르다. 아, 이거는 아날로그 느낌이 완전 좀 허당이라서 좀 별로예요. 아, 이거 훨씬 좋아, 이게. 이거지. 아, 아, 네오지오 미니 이렇게 만들었어야지, 컨트롤러를. 와, 야, 역시, 어, 8Bitdo 제품이 훨씬 뛰어납니다. 느낌도 좋고 command도 잘 나가고 아주 좋아요. 자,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 연결했고요. 레트로아크로 구동을 해봤습니다. 입력 잘 먹고요. 아, 기술 잘 나가. <laughs> 아, 기술 잘 나갑니다. 아, 좋다. 물론 진동 같은 기능은 없고요. 뭐 특별한 기능은 없습니다. 그냥 조작만 되는 그런 컨트롤러고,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가볍고요. 이 배터리도 꽤 오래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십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처음에는 이 제품이 나온다 그랬을 때, 어, 갑자기 생뚱맞게 이게 지금 왜 나오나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 네오지오 미니가 나온 지도 시간이 꽤 흘렀잖아요. 근데 어, 팔비토의 말로는 이제 뭐 삼 년 동안, 어, 옛날 그 네오지오 씨디 컨트롤러 그 느낌을 내기 위해서 노력했다고 하니까 뭐 그런 시간이 들어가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조작을 해보니까, 어, 특히 이런 사 버튼 네오지오 격투 게임을 많이 즐기시는 분들은 괜찮겠다, 일단 그런 생각도 듭니다. 피씨에 연결을 해도 괜찮을 것 같고, 다만 아쉬운 거는 닌텐도 스위치를 지원했으면 좋았을 텐데, 어, 닌텐도 스위치가 지원해서 빠졌다는 거. 스위치만 됐으면은 스위치에서 킹오파 같은 게임들, 네오지오 게임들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그때 사용하면 좋았을 텐데, 어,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 외에는 가격도 오만 원 이하로도 구하기가 가능할 것 같고, 조작감도 꽤 좋고, 어, 괜찮은 컨트롤러인 것 같습니다. 물론, 어, 이런 형태의 컨트롤러가 필요하셨다면은, 이 네오지오 씨디 컨트롤러를 사용 안 하신 분들은 이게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이게, 어, D-pad 십자 형태도 아닌 것이, 아날로그 스틱도 아닌 것이, 어, 이렇게 각이 딱딱 들어가는 그런 형태의 마이크로 스위치인데, 어, 요 느낌이 참 묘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팔비토가 에스엔케이 라이센스를 받아서 만든, 어, 네오지오 컨트롤러, 네오지오 미니에서도 사용 가능하고 스마트폰이나 윈도우에서 사용 가능한, 어, 그런 네오지오 컨트롤러를 살펴봤습니다. 궁금하셨던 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